Thy word is a lamp unto my feet and a light unto my path. Thy word is a lamp unto my feet and a light unto my path.
오늘은 구원론 마지막 시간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을 때 어떤 결과를 우리가 얻게 되느냐 하는 주제, 구원론의 마지막 시간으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 믿고 그 다음에 우리가 얻게 되는 결과들이나 유익들은 수백 가지가 넘을 것입니다. 그 중에 몇 가지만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희생을 통해 또 그것을 믿음으로 어떤 구원의 유익들을 얻게 되느냐, 몇 가지를 제가 말씀드리겠는데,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을 때 첫 번째 오는 결과는 칭의입니다. 이 칭의라는 말의 뜻은 원래 이것도 한자어죠. 의롭다고 칭하신다, 의롭다고 선포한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으시 또 그것을 믿음으로 죄인된 우리가 의롭다고 칭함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의롭다고 선포하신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어에서 그 의롭다라는 짜다크라는 단어와 헬라어에 있는 이 디카이오 또는 디카이오수네라는 의라는 단어가 있는데, 그 단어들 모두가 다 호의적인 판결을 내린다, 또 공표한다, 의롭다고 칭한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하나님이 의롭게 만드시는 것, 그것이 구원의 그 유익 중에 첫 번째 중요한 내용이라는 것이죠. 창세기 18장 25절에 보면 하나님을 뭐라고 묘사했냐 하면 세상을 심판하시는 재판장, 그렇게 묘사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말하기를 하나님을 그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라고 말씀하는데, 하나님을 심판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섰을 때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정죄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죄인이라고 정죄당할 수밖에 없어요. 그 죄인이 그 재판장 앞에 설 때 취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이 있겠죠.
인간을 하나님이 유죄라고 판결하시든지 또는 하나님이 당신 자신의 의로움을 아예 포기를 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든지 아니면 죄인된 우리들을 의인으로 바꾸시든지 이 세 가지 방법 중에 하나를 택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세 번째 방법을 택하셔서 죄인된 우리들을 의인으로 선포하시고 바꾸셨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이것이 바로 칭의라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5장 21절에 보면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은 바로 칭의의 유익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구원을 통해서 우리는 죄인된 우리가 의롭다라고 선포되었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3장 21절에서 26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게 하시기 위해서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셨고 또 어떤 조건으로 우리를 의롭게 하셨고 또 그 의롭게 하시기가 어떻게 변화되었는가를 잘 묘사해 주고 있습니다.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의롭다함을 받을 수가 없는 존재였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완벽하게 만족시킬 수 없는 우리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율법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하시기 위해서 어떤 조건을 하나님이 붙여주셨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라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라는 조건을 가지고 그 조건을 충족시키는 자에게 하나님이 의롭다 칭해 주시는 그런 은혜를 주시겠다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말미암아 그 대가를 지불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율법으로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또 하나님의 의롭다 칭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의롭게 만드셨다 하는 것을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의 그 구원하심의 유익은 또 결과는 우리 안에 있는 그 죄성을 하나님이 다 심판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있었던 그 죄성의 문제를 하나님이 해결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은 우리로 하여금 죄에서 해방하게 만드십니다. 로마서 6장 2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그 죄의 권세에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기 말씀을 보면 우리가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분 안에서 세례를 받음으로 예수님과 하나가 되었다, 이런 말씀이 나오는데, 그분과 연합되었다. 그래서 우리가 죄의 문제에 있어서, 죄의 권세에서 자유롭게 될 수 있었다. 그렇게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6장 6절에 보면 죄의 그 지배로부터 하나님이 우리를 자유롭게 하셨다고 또 말씀을 하고 있어요. 구원받기 전까지는 우리가 죄의 종노릇했습니다. 노예로 살아갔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구원받은 이후로는 더 이상 죄의 노예로 살지 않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해방되었습니다. 자유한 몸이 되어서 우리는 죄의 그 권세와 능력에서 벗어나서 하나님 나라의 기쁨과 자유 가운데 자유롭게 선택하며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그런 유익한 결과를 얻게 된 것이죠. 로마서 6장 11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그런 말씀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물론 여전히 우리가 죄의 영향력 아래에 있습니다마는 예수님 안에 구원받은 우리는 더 이상 죄의 노예로 살지 않도록, 죄의 종노릇하며 살지 않도록, 그 구원의 은혜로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안에서 이러한 말씀을 붙잡고 해방함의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구원을 받은 사람들은 어떤 결과를 얻게 되느냐? 예수님 안에서 아름다운 가족이 되어서 아름다운 교제를 나눌 수가 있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가족 안에서 누리는 그 교제의 즐거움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구원의 유익이요 결과인 것이죠. 요한일서 1장 5절에서 10절 말씀은 우리 믿는 사람들의 그 믿음 안에서의 가족적인 교제를 잘 설명한 구절들인데, 요한일서 1장 5절 이하에 이 우리라는 단어가 16번이나 등장을 합니다. 우리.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 신자들 간의 아름다운 교제를 표현하는 것이에요. 대표적으로 1장 7절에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믿는 자들, 구원받은 자들은 이제 하나님의 가족 아름다운 교제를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아름다운 가족적인 교제를 누리기 위해서 요한일서 1장 7절 이하의 말씀에 의하면 우리는 빛을 따라 살아가야 됩니다. 빛 되신 하나님의 그 표준을 따라서 어두움의 자식이 아닌 빛의 자녀로 살아갈 때에 아름다운 교제가 있게 됩니다. 또 더 나아가서 죄를 하나님 앞에 또 사람들 앞에 자백해야 됩니다. 고백하고 자백할 때 가족적인 교제가 아름답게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하나님 안에서 아름다운 가족적인 관계로 또 아름다운 공동체의 교제를 이루어갈 수 있는 구원의 공동체의 일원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 유익이 있어요. 구원의 결과는 율법의 정죄가 끝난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10장 4절 말씀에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예수님은 율법의 마침이 되셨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모두의 믿음이 율법을 대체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죽음은 율법을 끝냈습니다. 율법은 우리가 얼마나 죄인인가를 드러내는 그러한 도구로 사용되었고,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인해서 더 이상 율법은 이제 마침이 되어서 그 율법을 통한 구원이 아닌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통한 구원을 우리에게 제시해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율법이라는 것은 크게 세 가지죠. 십계명 안에 나타나 있는 도덕적인 율법, 예를 들어 살인하지 말라, 이웃의 아내를 탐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이런 도덕적인 율법이 있고요. 또 제사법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회법 중에 재판법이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율법들이 있는데 이 율법들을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이제 종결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하게 하는 그러한 삶을 살게 하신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3장 7절 이하에 보면 돌에 새긴 율법이 폐지되었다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우리에게는 율법의 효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의 효력이 나타나게 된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 있는 도덕적인 율법은 계속 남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로마서 13장 9절의 말씀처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이런 도덕적인 율법들은 여전히 우리 안에 유효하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와 같은 하나님 안에서 도덕적으로 정결한 삶을 계속 사는, 그래서 세상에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해야 되는 것은 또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구원의 결과 중에 하나는 하나님이 우리를 양자 삼으셨다는 것입니다. 자녀 삼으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 입양되었다는 것. 원래 하나님의 가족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될 자격이 없었습니다. 죄인된 우리들은 하나님의 구원의 테두리 밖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를 당신의 아들, 딸로 입양해 주셨다. 이것이 구원의 참 은혜로운 결과인 것이죠. 요한복음 1장 12절 암송하시기 바랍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의 이름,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노예였던 모세는 애굽에서 바로의 그 딸에 의해서 입양됐지 않았습니까? 예, 그런 원리입니다. 또 로마 그리스 시대에는 이 입양이라는 제도가 아주 흔한 일이었어요. 그런 사회적인 배경 안에서 입양을 통해서 마치 친부모처럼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의 아버지로 섬길 수 있는 이방인으로서 특별한 특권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로마서 8장 15절, 구원받는 우리들은 더 이상 종의 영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의 영 또는 양자의 영을 받아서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것보다 아버지로 모시는, 아빠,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양자로 입양되었다는 것의 이 의미는요, 첫째로 하나님 진노의 대상이었던 자녀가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둘째로 우리를 구속하고 정죄했던 율법으로부터 자유롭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셋째로 우리는 더 이상 이방인이 아닌 하나님의 가족으로서의 모든 특권을 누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 양자가 되었 것이 얼마나 이렇게 큰 축복인가 하는 것을 보게 되죠. 하나님께 구원받은 들은 이와 같은 아름다운 혜택들을 다 누리게 되었습니다. 요약하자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나를 위한 죽음이라고 믿는 자들에게는 구원이 임하게 되는데, 그 구원의 결과는 우리를 의롭게 하시는 칭의의 은혜를 누리게 되고, 또 죄의 모든 것들이 다 물러가고 우리 안에 있는 죄가 심판을 받는 결과를 경험하게 되고, 또 하나님의 가족이 되어서 우리가 함께 교제하고 또 하나님과 교제하는 은혜를 누리게 되고, 또 율법의 그 모든 효력들이 다 종결된 은혜를 누리게 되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이방인이 아닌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는 유익을 누리게 된다. 이것들이 다 구원의 결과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을 믿은 우리들은 이와 같은 아름다운 은혜들을 지금 누리고 살고 있고 앞으로 영원토록 누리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이 놀라운 십자가 구원의 은혜를 가하고 누리면서 남은 인생 구원받은 자로 또 구원받은 공동체로 신앙생활 함께 잘 해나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